자, 오늘 준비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함께 했고요. 자, 연식 키로수 너무 좋고요. 금액까지도 정말 신경 써서 준비했으니까요. 시세보다 확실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음, 중고차도 다 시세들이 있습니다. 몇 년에 몇만, 사고 유무에 따라서 중고차도 다 시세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건 다들 아실 거고. 자, 시세보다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기회 혹은 찬스입니다. 저도 매입을 꽤나 이렇게 많이 하는 좀 편에 속해 있는데요. 어, 매입 차량들 중에서 요즘에는 저도 고가 라인업 약 뭐 한 사, 오천만 원 이상짜리를 잘 안 하려고 해요. 왜요? 다들 아시죠? 요즘 금리 상승, 물가 상승, 뭐가들이 다 상승해. 그래서 중고자동차도 약간 고가 라인업에 있는 차량들이 회전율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저희도 매입을 할 때 좀 금액을 좀 여유 있게 좀 잘라오기 때문에 고가 차량 판매하시는 분들도 좀 손해이실 거고요. 반대로 고가 차량들 가지고 왔을 때 드릴 때도 그냥 좀 시원시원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이 약간 뭐 굉장히 좀 고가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민트급의 프로필을 가지고 있고요. 자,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삼이공 디 준비를 했는데요. 시세보다 약 백오십 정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거의 민트급의 차량 삼이공 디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차량 비엠더블유의 컴팩트 세단 삼이공 디 준비했고요. 삼이공 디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인기 좋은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게다가 연식 키로수는요, 정말 좋아요. 약 십팔 년에 사만 킬로미터대, 평균 시세가 약 삼천만 원 초반대, 어, 거래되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시세보다 백오십 이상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등록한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딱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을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약 이천만 원 중후반대 어, 준비했고요. 요게 신차 금액대가 약 오천육백만 원대 출고한 차량이거든요. 사만 킬로미터 타고 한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감가됐으니까요. 요런 매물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삼 시리즈 삼이공 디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전면부 이제 아래쪽에 이제 범퍼 스타일도 M 스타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상태 정말 완벽에 가까운 정말 깔끔합니다. 어, 차량 색상이 이렇게 이 블루 계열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는 블루 계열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약간 조금 진한 블루 색상, 어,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전방 센서 엘이디 순정 헤드램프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는 거의 뭐 잔량 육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 있습니다. 자, 게다가 휠 또 보여주시면, 어, 휠 기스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츠 세단인데 일단 이 차량의 장점은 정말 짧은 키로수, 어, 연식도 굉장히 좋고요. 오 시리즈는 약간 좀 크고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이 삼 시리즈로 많이 샀잖아요. 그래서 잔고장 면에서도 아주 삼 시리즈는 잔고장도 없는 편이고요. 거의 대부분 삼 시리즈 타, 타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연비가요, 하, 지금이야 좀 경유값이 올라가지고 음, 약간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리터당 고속주행하시면 십팔에서 이십은 충분히 나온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요, 잔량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잔량 좋고요. 휠도 보여주시면 아주 스포티하게, 예, 휠 예쁘죠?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뒤쪽 후면부 라인입니다. 삼이공 디 아래쪽에 이렇게 머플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디자인은 아주 약간 무난해요. 예, 무난한 차량이고요. 색상이 근데 약간, 약간 튀기 때문에 나는 그냥 무난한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튀는 색깔 좋아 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예, 아주 넓고요. 어, 삼 시리즈 굉장히 넓네요. 예, 넓고 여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삼 시리즈요. 정말 연식 키로수 너무 좋죠. 약 삼천만 원 초반대 거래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 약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급 대비 정말 가격 자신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비교 충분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어, 실내에 이렇게 엠핸들하고 에이치유디 헤드업도 들어갈 거고요. 상단에 썬루프도 들어갈 거고, 실내 상태 거의 뭐 새 차, 아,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말 차량 좋아요. 자, 도어 쪽에 이렇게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전동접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는 이렇게 전동 시트 포함해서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라이트는 auto light, auto light 포함을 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하고요. 자, 차간거리까지 유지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지원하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핸들 너무 예쁘죠? 예, 이렇게 M 핸들, 아, 아주 비엠더블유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핸들입니다. 앞쪽에 에이치유디, 헤드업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시트 딱 보여주셔도 시트 상태 뭐 거의 완벽에 아, 가까운 그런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요, 어, 상단부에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갈 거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그 아래쪽에 이렇게 비상등, 어, 씨디 플레이어 이렇게 있고요. 오토 에어컨, 양쪽 열선 시트 지원을 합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일 거고요. 위쪽에 이렇게 아이에스지 기능까지 어, 포함이 되어 있고, 자, 기어 노브 쪽 보게 되면 왼쪽에 브이디씨 기능, 스포츠와 에코 프로, 전방 센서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함께 했고요. 자, 연식 키로수 너무 좋고요. 금액까지도 정말 신경 써서 준비했으니까요. 시세보다 확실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 밖에도 중고차 상담 필요하시면 홈페이지 또 이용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